네, 여기서 지금 우리가 구하려는 게 축의 방정식, 꼭짓점의 좌표, y축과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는 건데요. 우선 꼴을 어떤 식으로 바꿔줘야 된다면 y는 ax-p의 제곱 더하기 q 완전 제곱식 꼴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쵸? 이 중에서 얘가 0이 되는 거 x는 p, 얘가 바로 축입니다. 되셨나요? 그 다음에 얘가 p, 여기 q, 이 점이 바로 뭐라고요? 꼭지점입니다. 되셨나요? 그 다음에 원래 있었던 여기서 이제 y축과의 교점은 0, 얼마겠죠? y축이니까 0, x가 0일 거 아니에요. 그쵸? 0, c에서 여기 0 넣어주면 얘 0 되죠? 0 되죠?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1. 그래서 얘가 바로 y축과의 교점 좌표입니다. 여기서는 얼마가요?
플러스
그쵸, 그쵸? 그러니까 y축은 x가 0일 때니까 0, 0, 0, 0 되니까 남은 게 다 축이 됩니다. 아니, 축이 아니라 y축과의 교점. Y축과의 교점 우리는 y절편이라고 부르죠. 그쵸? 되셨습니까? 그래서 축하고 꼭지점은 이거 바로 여기에서 구하고요. 완전 제곱식꼴에서 구하고요. Y축, y절편은 어떻게 구한다고요?
0 대
x에다가 얼마? 0을 대입시켜주면 나온다. 그쵸? 근데 이렇게 전개되어 있는 게 더 쉽겠죠? 되셨나요? 그러면 완전 제곱식을 어떻게 바꾸는지 보겠습니다. 넘어가세요. Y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이면요. 그쵸? 첫 번째 과정은 바로 여기 앞에 있는 a로 x의 제곱의 계수로 묶어주는 겁니다. 여기서는 얼마로 묶어주죠? x제곱의 계수로 묶어줍니다. 얼마로요? 2x의 제곱 마이너스 2x 상수는 안 묶어줍니다. 마이너스를 따로 쓰고요. 이제 이거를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주려면 뭐가 필요한지 써보겠습니다. 우선은 2x의 제곱 마이너스 2x고요. 완전 제곱시키려면은 이거의 절반, 절반, 절반의, 그렇죠.
제곱
절반의 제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얼마 되죠?
4
절반, 절반 마이너스 1입니다. 그 제곱시키니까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1의 제곱 이거 필요합니다.
1
그쵸? 얘가 얼마죠? 1이에요. 1. 그쵸? 그러면 같은 식이 되려면 뭐 해준다? 더했으면은 빼준다. 이렇게 이해되십니까? 더하고 빼주고 가로 닫아줍니다. 그럼 똑같은 식이에요. 왜? 얘가 얼마기 때문에 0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식하고 이 식은 똑같은 식입니다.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식 그대로 붙여주시면 되고요. 됐습니까? 그 다음 게 중요합니다. 얘가 지금 이제 완전 제곱이 돼요. 얘가 이제 완전 제곱이 된다고. 얘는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바깥으로 나가는 과정입니다. 그쵸? 그러면 2x의 제곱 마이너스 2x 한 다음에 플러스 1 써준 다음에 얘가 나갈 겁니다. 나가면 마이너스 1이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뭐가 되죠?
플러스
플러스가 돼요. 얘를 곱해서 나간다. 나갈 때는 얘랑 곱해서 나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이렇게 곱해서 나가야 된다. 이게 두 번째 키포인트입니다. 얘가 이제 필요 없습니다. 이 안에서는 지금 완전 제곱이 끝날 거예요. 그쵸? 그래서 여기까지만 딱 필요하고요. 절반은 제곱 필요하고 이 나머지 숫자가 나가는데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그쵸? 나가는데 앞에 있는 계수랑 곱을 해서 나간다. 됐습니까? 그러면 얘가 이제 완전 제곱을 시키겠습니다. 얘 절반 얼마죠?
1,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1. 그래서 이 절반이 들어오고 제곱을 시켜주면 됩니다. 완전 제곱식은 어렵지 않아요. 그쵸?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2, x 마이너스 1에 제곱한 다음에 정리해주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축부터 구하면요. 축은 이게 0이 되는 거. 그래서 x는 1. 이게 축입니다. 그 다음에 꼭지점은요. 얘가 0이 되는 거 1, 얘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얘가 0, 예, 보시죠. 여기 얘가 0이 되는 거, x가 0이 되는 거, x가 1이 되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 그대로. 얘는 부호 바꿔서, 그쵸? 부호 바꿔서. 얘는 그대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 다음에 아까 여기서 구했죠? 우리 얘가 뭐라고요? Y축과의 교점은 뭐가 된다? 바로 0, 마이너스 1이 된다까지 써주시면 세 개를 다 구했습니다. 그래프 보겠습니다. 그래프는요, 뭐부터 그리냐? 꼭지점부터 봅니다. 꼭지점 얼마죠? 1, 마이너스 3. 그러면 x가 1이고 y가 마이너스 3인 이 점이 꼭지점이 된다. 이해되셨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죠? 어딜 지난다고요? 마이너스 1, 0을 지난다. 그러면 여기를 지나겠죠. 그쵸? 그럼 얘도 보시면 대칭을, 아까 축을 배웠는데 이 축을 이렇게 x는 1이라는 이 축을 경계로 해서 좌우 대칭이 됩니다. 그래서 축이라 그래요. 이 축을 경계로 해서 뭐 한다? 이렇게 좌우 대칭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해요? 축이라고 부릅니다. 좌우 대칭. 얘는 얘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왜? 그쵸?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좌우 대칭이니까. 그다음에 쭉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쭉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됐어요? 그리는 방법은 어렵지 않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꼭지점, 그 다음에 뭐 있다? 여기는 y절편, y축과 만나는 점, 축, x는 1까지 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것까지 한번 풀어볼게요. 두 번째도 어렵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묶는 것 자체부터 어렵습니다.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의 제곱이고요. 여기에 들어갈 수가 얼마일까요? 그걸 맞춰보십시오. 얘 지금 얘를 마이너스 3분의 1로 묶었어요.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수는 얼마일까요?
2,
어?
이거 보십시오. 얘가 묶이면 어떻게 된다? 곱해서 마이너스 2가 돼야 됩니다. 곱해서. 그쵸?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 여기다가 3분의 1로 묶으면 3배를 해주면 됩니다. 3분의 1로 묶으면 3배. 여기서 보시면 2로 묶여지면은 얘가 그쵸? 여기서 여기 4x에서 2로 묶여지면 2분의 1을 했죠? 그쵸? 반대예요. 그러니까 3분의 1로 묶여지면은 마이너스 3분의 1로 묶어지면은 곱하기 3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얼마가 들어간다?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이해되셨어요? 연습을 좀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필요한 숫자가 얼마다? 얼마 필요할까요? 완전 제곱식 바꿀 때 절반의 제곱 필요하다. 얼마요?
9,
9 빼줘야 되고요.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건 이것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써주실 거고요. 이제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무슨 부분이 나와요? 얘가 나와야 돼요. 얘랑 곱해져서 나온다. 얼마 나와야 될까요?
3,
플러스 3 플러스 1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완전 제곱식을 할게요. 뭐야? 애의 절반. 음수면 음수, 양수면 양수입니다. 얘 양수죠? 절반. 이렇게 절반. 됐죠? 됐습니까? 제곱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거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축좌표 얼마죠? 축.
마이너스
그럼 x는 마이너스 3 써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꼭지점은요? X는 마이너스 3이죠. 예. 꼭지점은요?
3,4,
얘가 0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뭐다? 마이너스 3.
3,
그쵸? 예, 이거 3,4. 그쵸? Y 여기서 위로 올라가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서 y축과의 교점 좌표는 얼마가 되죠?
4,
X가 얼마일 때 0 대입시켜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풀어져 있을 때는 엄청 쉽게 나와요. 얼마가 된다고요?
1.
그렇죠? 그래서 좌표 나타냈으니까 x가 0일 때 y는 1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죠. 그러면 표시하겠습니다. 마이너스 3,4다. 마이너스 3이고요. 4입니다. 됐습니까? 이게 꼭지점이고요. y축 어떻게 된다? 0,1 이렇게 지납니다. 그쵸? 그러면 얘가 뭐다? 축이다. 이렇게 좌우대칭이면 세 칸, 세 칸, 세 칸, 세 칸 이 점을 지나게 될 것이고요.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끝이 납니다. 그래서 축 x는 얼마? 꼭지점 완전 제곱식으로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전개되어 있을 때 이 부분이 바로 뭐라고? 얘가 y축과의 교점이라는 거. 이해가 되십니까?